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만. <laughs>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기록을 찾을 수 없다. 네, 갑니다. 그리고 이 사람 뭔데? 잘하는 사람만 찾는다고? 한번 실력을 한번 봐볼까요? <laughs> 이렇게 맞아. 오케이, 진짜 즐게임. 진짜 즐길게.
Not enough minerals.
아유, 고마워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게 뭐야? 3멀 빨리 땡기고 6스타포트로 넥서스만 깨러 다니는 거예요? 스타포트를 빨리 가서 뭐해 근데? 아, 넥테러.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오케이, 뭔 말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럼 초반에 조금 좀 째줘야겠죠? barrack 더블로 가면 어떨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일단 barrack을 짓고요. 조금 안정적으로 해야겠죠?
Not enough minerals.
약간 들키면 안 돼. 근데 상대방한테 옵저버 같은 거에 들키면 안 됩니다. 들키면 안 돼요. 아, 우승이죠. 안주형님 당연히. 자, 15컴을 일단 해주고요. 근데 상대방이 이제 빌드가 좀 봐야 알 것 같은데 초반에 조금 조심해야 되거든요. 최대한 보자로. 여긴 아니, 형, 좀 보자. 혹시 모르니까. 그죠? 서치를 좀 해볼까요? 대각 서치까지 가지고. 오지마.
많이 찍고. 질겜 하자고 했잖아. 질겜으로 가야죠. 공격 오지 마세요. 가스 달고요. 선 벙커부터 박아볼게요. 공격을 올라나 모르겠다. 아우, 조용한데? 땡렉이에요? 아, 왠지 겁나 짠 것 같은데? 줄게 맞자는 거 보니까. 땡렉 아니면 내가 <laughs> 좋은데? 노노라고 했습니다, 일단. 아, 진짜. 어? 아씨, 잠깐만. 나 좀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는데? 약간 사기맵 느낌이 나는데, 뭔가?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안되겠다. 이거 스캔으로 일단 빨리 보고 뭔지를 파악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카데미 짓고 빠르게 상대 거가 뭔지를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무서워요. 네, 사기맵일 수도 있기도 하고 뭘 쓸지 모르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해보겠습니다. 약간 아카머리 하면서 좀 트리플 좀 빨리 먹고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상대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서플도 짓고요. 스캔을 일단 빨리 달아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엠베도 지어주고 조금 초반에는 안정감 있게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엠베 있으니까 터렛 스캔 바로 뿌려봐도 되겠다. 아, 설마 진짜. 아, 제발 제발. 아, 뭔가 질게 마시죠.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아, 아니겠지? 나를 농락하고 있진 않겠지? 제발! 야, 이 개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웃어? 웃겨? 와, 나 진짜.
Enough minerals.
미안한데 나도 승 올리는 중이야. 니가 나가. 하. 아, 어쩐지 느낌이 안 좋다 했어. 멀티를 좀 빠르게 먹을게요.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Not enough minerals.
어? 아, 이거 처음부터 사기맵을 알았어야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다크 쪽으로 좀 갈 것 같긴 해요.
Not enough minerals.
스캔을 일단 터렛을 좀 받긴 해야겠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이기냐?
Not enough minerals.
뭔 빌드요? 게이트가 좀 많은데. 자, 좀 안정적으로 좀 해볼게요, 일단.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on complete.
나도 멀티를 좀 먹고 우리 후반 가보자고. 어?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뭔데? 아비, 오. 하하. 다카칸으로 뭘 뺏어 보려고? 오케이, 해봐. 내가 뺏기나. 자, 일단은
Not enough minerals.
골리앗으로 이거 못 오게 해야 돼. 이거 내 애쉬 뺏을 생각이거든요, 이거.
Not enough minerals.
일단은 볼탱으로 해가지고 일단 못 뺏게 조금 약간 셔틀 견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찌됐든 200만 되면 좀 따라갈 만한 거 아니야? 아씨, 다카칸을 왜 뽑았을까? 아, 계속 만들잖아. 뭐 하려고? 뭐 하려고 하는 거야, 당신? 씨, 절대, 절대 못 오게. 자, 셔틀은 내 곳에 절대 못 오게 합니다. 그리고 다른 데 멀티, 몰래 멀티 좀 생각 좀 해보고. 아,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진짜 너무해. 너무하다. 어? 발전 속도가 말이 안 되잖아. 500까지 질러놓고. 그래도 멀티는 안 먹네? 너는 최적화로 조져준다 내가. 공이업 찍어주고요. 아니 뭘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다크아칸이랑 커세어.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지금 뭔가를 지금 내 걸 뺏으려고 하는 것 같아. 셔틀 많이 찍어서 핵을 많이 늘려놓자. 혹시 모르니까. 다크아칸 왜 만드냐고. <laughs> 아, 왜 자꾸 나가라고만 해. 뭐 할 건데. 와, 배틀 만들고 있다고? 와, 배틀, 영웅 배틀 뭐냐고. 진짜 어이가 없네, 이 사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겨. 다크아칸을 왜 만들었지, 근데? 이거는 내 생각에 이거 speed up vulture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온리골탱으로 해야 될 것 같아. Vulture가 의미가 없어. 캐리어 뽑는 건가? 아, 이거는 이거, 아, 이거를 뺏는 거구나. 이 친구 지금 배틀 뽑고 있구나. 배틀을 뺏는 거구나, 영웅을. 아우, 아, 그래서 다크아칸을. 아, 어쩐지 다크아칸 왜 뽑나 했네. 진짜 어이가 없다. 어? 이거 유닛 다 뺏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어떻게든.
골탱으로 200 채우자. 200 빨리 채우긴 했다. 내 생각에 이거 이제는 탱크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멀티를 때려주고 일단
Insufficient Vespene gas.
가스부터 좀 가주면서
Insufficient Vespene gas. Upgrade complete.
가보자. <laughs> 일단 가보자. 1차 공격 감행할게요.
Upgrade complete.
일단
Add-on complete.
해보자. 터렛 도배하면서 함위업도 돌려주고, 가스가 좀 모자라서 가스를 좀 가야겠는데.
Insufficient Vespene gas.
함위업 돌렸어? 하나하나 차근차근 깨보자고요. 팩도 좀 늘리고.
Unacceptable landing zone.
아, 씨, 탱크를 모으고 있네. 아씨, 얼음탱을 몇 개를 할 수 있는 거야? 죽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왜 이렇게 세? 이거는 약하지 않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정신이 없어. 아, 나왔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아, 너무 세잖아. 이거 어떻게 끝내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다 가봐. 아, 템은 또 뭐냐고.
Energy add-on complete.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죽어 이 친구야. 죽어 이 개자스가. 아!
Add-on complete.
짤짤이 짤짤이 짤짤이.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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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laughs> 바보 같은 놈. 죽어 이 친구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배틀 많으면 뭐 어떡할 건데. 물량에 뭐 되겠어? 어? 생각보다 200이 빨랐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씨,
Upgrade complete.
뭐가 자꾸 때리는 거야? 어이? 이거였어? 뭐 이렇게 다 영웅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energy.
미쳐버리겠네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핵을 준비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Not enough energy.
죽어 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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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Add-on complete.
나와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Unacceptable landing zone. Not enough energy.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아, 이거 어떻게 끝내야 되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335부터 일단 찍고요. 아, 끝낼 수가 없어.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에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가만히 있어보자. 핵을 준비해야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진짜 어떻게 끝내야 되지? 이 탱크를 뚫어낼 수가 없는데. 가보자! 출동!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죽어! 아, 안 죽어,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달아. 뭐야, 이게 3이업 맞아?
Complete.
아, 씨, 클락까지 한다고?
Add-on complete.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씨, 이게 없다. 어떻게 뚫어야 되죠? 미치겠네. Dropship을 하나 뽑아야 되나? Dropship 위주로. 아, 인구가 이거 200이 너무 부족해. 얘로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자, 이거 태어나면 그렇지! 뚫어! 타이밍 맞게! 죽어! 한 번 맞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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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씨.
Nuclear missile ready. Nuclear missile ready. Nuclear launch detected.
아!
Not enough energy. Nuclear launch detected.
가자! 역시 최고의 유닛은 바로 핵이다, 이 친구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 번 더.
Not enough energy.
아! 핵 비켜! 아, 씨.
Upgrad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Not enough energy.
제발 좀 죽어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해봐, 해봐, 끝까지 해봐. 죽여. 왜 이렇게 잘 못 공격하냐 근데. 그래, 무적. 포토 차근차근 깨봐. 얘부터 죽이고. 아우 진짜 이씨 지독한 놈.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죽어. 그렇지, 타이밍 지렸다. 스캔 타이밍 어때? 스캔 타이밍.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재밌어?
Nuclear missile ready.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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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Not enough energy.
아씨, 타이밍 안 나오네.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되겠다. 아, 진짜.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어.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죽어, 제발 죽어, 씨.
Not enough energy.
찌용 띠용. 이 자식아. 잭 핵 자이앗. 씨, 잠깐만.
Not enough energy.
잠깐만. 여기다가. 아니, 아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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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여기다가 제발.
Nuclear launch detected.
아, 나, 아! 아! 그렇지. 여기다가 제발. 아, 핵이 없어, 씨. 아, 여긴데. 이것만 깨면 되잖아. 아, 다크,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지. 아!
와, 이런다. 아, 이 범인, 와, 이걸 깬다고? 오. 와, 이 지독한 놈이다.
Not enough energy.
와, 이 새끼 안 되겠다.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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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아, 개빡친다, 이 자식. 나봐, 나봐, 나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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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흥분하지마, 얘들아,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여기 한 방 쏴버릴라니까.
Nuclear missile ready.
이 새끼.
Not enough energy.
와, 넌 죽어.
Nuclear launch detected.
죽어, 이 자식아. 간다. 이게 바로 애기야, 임마.
Not enough energy.
지겨운 놈. 이것도 근데 다 죽는구나.
Nuclear launch detected.
이거 알았어. 나 느낌 알았어. 이거는 핵, 제가 이거 피지컬로 이겼는데,
Not enough energy.
이거는 그냥 그 뭐지? 핵, 이거 핵 유닛, 이 유닛들을 어떻게든 없애야 돼. 핵으로라든. 핵이 이거 없으면 못 이길 것 같아요, 일단. 와, 핵 아니었으면 졌어. 후.